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라파엘 나달 한국 방문 행사 The Road Ahead 행사 사회를 맡게 된 아나운서 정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테니스 레전드 라파엘 나달 선수는 2004년부터 기아의 오랜 파트너로서 도전과 영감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올해로 벌써 21년째 기아와 라파엘 나달 선수가 함께하며 변함없는 신뢰와 가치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오늘 무려 12년 만에 서울에서 라파엘 나달 선수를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자, 오늘 이 자리는요, 라파엘 나달 선수와 기아가 함께했던 21년의 성취에 안주하지 않고요. 새로운 영감과 여정의 시작의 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라파엘 나달 선수와 함께 만들어갈 여정을 축하하며 The Road Ahead 행사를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 여정의 주인공을 모셔봐야겠죠. 라파엘 나달 선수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기아와 라파엘 나달 선수는 21년 동안 서로의 도전을 함께해온 진정한 동반자입니다. 라파엘 나달 선수가 걸어오는 이 전시 공간은 그 긴 시간 속에서 쌓아온 도전과 기록의 믿음의 말자체를 담고 있는데요. 라켓의 울림, 코트의 열정, 그리고 이동을 넘어 영감을 이야기하는 순간들. 라파엘 나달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두 여정은 오늘 이 공간에서 다시 이어집니다. 이제 그 특별한 동행의 주인공 라파엘 나달 선수를 따뜻한 박수로 여러분들 맞이해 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어서 파트너십 조인식에 앞서서 먼저 환영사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기아의 송호성 사장님을 무대 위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올라오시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기아 송호성 사장입니다. 오늘 기아와 라파엘 나달의 새로운 여정을 약속하는 자리에 함께하기 위해 기아 언플러그드 그라운드를 찾아주신 나달 측 관계자 여러분, 대한 테니스협회 및 테니스 유망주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미디어 및 임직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자리, 특별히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주인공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기아의 글로벌 앰버서더이자 테니스의 전설 우리 라파엘 나달 선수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Sorry for confuse you. 그랜드슬램 22회 우승이라는 대기록과 테니스 역사에 지워지지 않을 많은 발자취를 남긴 라파엘 나달 선수는 끝없는 도전과 투혼으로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가 17살이던 2004년부터 지금까지 21년 동안 나달 선수는 기아의 브랜드 ambassador로서 전 세계 곳곳에 기아를 알리고 우리의 브랜드 가치를 전달해 왔습니다. 열정, 투지, 인내, 그를 설명하는 많은 키워드들은 기아가 추구하는 대담하고 진보적이며 간결하고 책임감 있는 브랜드 방향성과도 닮아 있습니다. 그리고 나달 선수가 테니스계 정상에 오르는 동안 기아 역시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글로벌 자동차 브랜드로 성장해 왔습니다. 저 역시도 나달 선수와 오랜 인연이 있습니다. 2014년 가을 제가 당시 기아 유럽 법인장 시절에 스페인 마드리드의 신규 딜러 오픈 행사에서 나달 선수를 만났던 그날이 여전히 선명합니다. 최정상 테니스 선수로서 바쁜 일정 가운데서도 기아의 딜러 오픈 행사에 참석해 주었고 현장의 많은 참석자들과 눈을 맞추고 인사하는 그의 겸손과 진정성은 함께했던 저에게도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후로도 여러 번 만날 때마다 나달 선수는 변치 않는 모습으로 기아와의 진솔한 우정을 보여주었습니다. 17살의 루키였던 그가 테니스 역사의 대기록과 함께 이름을 남기기까지 우리가 나달 선수와 함께 온 시간은 기아에게도 큰 자부심이었습니다. 부상에도 꺾이지 않는 그의 투혼, 우승의 순간에 그가 외치던 포효, 기아는 그 모든 시간들이 매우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나달 선수와의 또 하나의 여정이 시작됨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단순한 파트너십 연장 발표가 아닌 기아와 나달이 함께 써내려온 21년의 감동적인 순간을 회상하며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감을 주겠다는 새로운 다짐의 시작입니다. 이제는 코트 밖에서 팬들을 만나고 자라나는 테니스 유망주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며 긍정적인 영향력을 전달할 나달 선수를 적극 응원합니다. 기아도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고객들과 영감을 공유할 것입니다. 기아와 라파엘 나달이 계속해 나갈 여정에 많은 기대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We saw you fighting through self-doubt, staying true to yourself in winning or losing.
네, 라파엘 나달 선수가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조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ell, good morning, everyone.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Thank you, Mr. President, for the kind words.
사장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It's a real pleasure for me to share this beautiful moment with all of you here in Seoul, Korea.
따뜻한 좋은 말씀도 해주셨는데요. 이 아름다운 순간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서울 한국에서 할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Have been a while since I was not able to come back to this amazing country, but today, after my retirement, that's a little bit easier, you know.
좀 오랜만에 서울에 왔는데요. 이 멋진 나라에 오랫동안 오지 못해서 좀 안타까웠지만 이제 은퇴를 했기 때문에 이제 좀 시간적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So very happy to join this day with all of you, with Kia.
오늘 여러분들과 특히 기아 직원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I can't thank enough Kia for the trust, for the support. But I really can't forget the beginnings, no?
많은 일을 계속해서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첫 순간을
When Kia approached to me when I was only 17 years old.
잊지 못합니다. 그때 기아가 제가 17살이었을 때 불과 저에게 오셔서 그때 제 운전면허증도 없었던 시기였는데 그때 먼저 기아 측에서 손길을 건네주셨습니다.
I even didn't have my driving license. So I was coming from a period that I was injured, but even like this, Kia had the trust on me, and since the beginning have been a successful, probably successful partnership, because Kia was a starting team in Spain during that dates, and then of course I was able to do all this road with the brand.
제가 부상도 있었고 했었는데 저에게 처음부터 보여주신 신뢰, 지금까지 아주 성공적인 파트너십으로 이끌어왔다고 생각합니다. 기아가 그때 이제 스페인에 저 만났던 그 기억도 저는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저도 이 여정을 함께 기아라는 브랜드와 걸어올 수 있었고요.
No, that it's really amazing how the company, how Kia.
네, 그럼 지금부터 송호성 사장님과 라파엘 나달 선수의 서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펜을 들어주시죠. 네, 준비되셨을까요? 자, 이제 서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04년 기아는 유망주였던 라파엘 나달 선수와 첫 후원 계약을 맺으면서 특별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20년 동안 라파엘 나달 선수의 그랜드슬램 우승과 기아의 혁신은 함께 어우러져 하나의 서사를 만들어 왔는데요. 이 파트너십은 단순한 협력을 넘어서 신뢰와 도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두 분의 서명이 완료되었을까요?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라파엘 나달 선수와 송호성 사장님 환하게 카메라를 보고 웃어주시면 되겠습니다. 2024년 은퇴와 함께 20주년을 맞은 라파엘 나달 선수, 정말 새로운 길을 열었고 기아는 미래 모빌리티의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에서 열린 파트너십 조인식은 지난 21년간의 신뢰를 다시 확인하고 미래 세대를 향한 새로운 약속을 뜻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송호성 사장님은 하단해 주시면 되겠고요. 언플러그드 그라운드를 여러분들이 직접 방문해 주셨거든요. 이곳은 원래 기아의 차량을 경험할 수 있는 브랜드 space였습니다. 금번에 라파엘 나달 선수의 한국 방문을 기념해서 특별한 전시 공간으로 꾸며졌는데요. 기아와 함께해온 21년에 자세히 돌아볼 수 있는 The Road Ahead History Wall이 있고요. 라파엘 나달 선수의 EV9 handover 순간을 담은 EV9 존, 그리고 호주 오픈 2022년 우승의 순간을 다시 만날 수 있는 호주 오픈존 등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치 스페인 마요르카에 있는 라파엘 나달 선수의 museum을 떠올리게 하는 공간으로 다시 태어난 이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묻고 싶습니다. 나달 선수가 이 공간에 이제 들어오셨을 텐데 이 오셨을 때 이 공간에 대한 느낌이 어땠는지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
이런 공간을 저를 위해서 준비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It's great to see such a love that Kia shows to me.
기아가 저에게 보여주시는 이 애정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 긍정적인 가치를 지난 수년 동안 저희가 함께 창출했다고 생각합니다.
I think we shared a lot of positive values during all those years that always bring us to the next step.
늘 끊임없이 다음 스텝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했었고 저희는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달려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늘 끊임없는 노력과
We work hard, we work with goals, with discipline, and with the value of trying our best to try to look for the next challenge, no?
늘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가치, 그런 인식으로 임했던 것 같습니다.
And have the chance to come here and to visit this amazing <laughs> place that shows a little bit of our partnership for these 21 years and a little bit of a museum of my important moments.
이 자리에 와서 이 멋진 전시 공간을 볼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의 지난 21년의 파트너십의 작은 부분을 잘 보여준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 중요한 순간순간을 기념하는 작은 museum을 볼 수 있게 되어서 감정이 많이 동요됐습니다.
It's very emotional for me, and I'm very, very, very happy and very thankful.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네, amazing place라고 표현할 만큼 정말 나달 선수를 환영하는 우리의 마음이 전해진 것 같아서 기쁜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지게 꾸며졌으니까 여러분들도 둘러보시기를 바라겠고요. 무려 또 12년 만에 한국을 방문한 나달 선수인데요. 오랜만에 한국을 방문한 좀 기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여쭙고 싶습니다.
Well, it's feeling great, no?
정말 좋습니다.
It's obvious that during my tennis career was a little bit more difficult.
정말 항상 제 커리어 경력상 이제 스케줄과 여러 가지 일정 때문에 이제 프로 선수로서 너무 바쁜 경우가 많았거든요.
The schedule in a professional tennis player makes our lives a little bit too busy sometimes. Tennis calendar sometimes is too long because we start very early December and we don't finish till end of November, no?
그래서 이 테니스와 관련된 일정으로 꽉 채워져 있다 보니 12월, 11월 말까지는 일정이 꽉 차 있습니다.
So Makes the movements outside of the tennis world a little bit more difficult, no?
그래서 그 일정 외에 스케줄들을 소화하는 게 쉽지가 않았었는데 이제는 이제 은퇴를 하고 1년이 지나서 시간이 좀 생겨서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But here we are. It was a year after retirement. I wanted to come back, and I thank Kia for the invitation.
그래서 기아에 이렇게 초청해 주신 점 감사드리고요.
Hopefully, will not happen 12 more years before I come back.
그리고 다음번에 올 때는 12년 후가 아니라 조금 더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돌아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I'm sure will be much sooner. And exciting to this new chapter of my life.
그래서 제 삶에 있어서 새로운 장이 열린 것 같고 한국에서 정말 많은 팬분들이 저를 지원해 준 것을 알고 있습니다.
I know that here in Korea I received huge support from the fans. They show me all around the world when I met them in the airport, when I met them on the court.
제가 전 세계에서 이제 공항을 갈 때 아니면 코트에서 한국 팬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Still, that probably thanks to Kia, the people here in Korea admires me a little bit more, you know.
그리고 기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아 덕분에 한국에 계신 분들도 저를 더 잘 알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So yeah, for me it's important to be here, to be next to the brand, to be next to the fans.
그래서 개인적으로 한국에 오게 되어서 정말 좋고 이제 기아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으며 팬들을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이 순간이 너무 즐겁습니다.
That's make me feel happy and enjoying this moment.
네, 정말 한국을 이렇게 애정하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동행을 했기 때문에 더욱더 한국을 좋아하는 것 같고요. 나달 선수가 말씀하신 것처럼 12년 만이 아닌 이제 점점 더 얼굴을 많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소중한 답변 감사드리고요. 아까부터 말씀해주신 대로 인연이 2004년부터 기아와 시작이 됐는데요. 그 첫 순간 잠깐 답사하실 때도 말씀해 주셨지만 그 감동이 좀 남달랐을 것 같거든요. 그 의미가 어땠는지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Well, I was very young. I even can't remember how I felt <laughs> during that days.
네, 그때 아주 어렸고 정말 너무나 어렸기 때문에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사실 저는 신생 선수였고 17살이었을까요?
No, of course, for me was new. I was just 17, 19 years old, 17, I think, when we started together.
17살이었던 것 같은데
So for me, it was a world to discover.
저에게 있어서는 아직 세상을 잘 모르고 있었고 세상을 발견해야 되는 상황이었었고 그때 밤에 이제 기아 광고를 촬영하기 위해서 갔었던 그 순간도 기억이 납니다.
I remember doing the first TV spot with Kia during the night. It was unforgettable, no? And for me, it was a big learning during that dates.
저에게 있어서는 하나의 큰 배움을 가져다 줄 수 있었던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And to be honest, Kia in Spain during that days was not that well known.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기아가 스페인의 그때 당시에서는 그렇게까지 많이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가 아니었습니다.
It was a very young brand in Spain.
기아 자체도 젊은 브랜드에 속했습니다.
So for me, was
스페인에서만큼은요.
have been an amazing positive thing to see how a brand evolved during these years with the great people, of course, running the company, with doing the things the proper way, with the right values, with the right attitude, and with a clear vision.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는 이런 너무나 멋진 훌륭한 긍정적인 것이었습니다. 그 경험 자체가 브랜드가 계속해서 진화해 나갔던 것, 또 훌륭한 분들이 지도력을 발휘해 주셨기 때문에 올바른 경영 결정을 내려주시고 올바른 가치관과 올바른 태도를 통해서 회사를 명확한 비전 아래 잘 이끌어 주신 것을 저도 직접 볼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했습니다.
So for me, it has been a huge pleasure to contribute a little bit to
작게나마 제가 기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했고요.
that amazing development, and have been always a huge privilege to see in first person how the quality, the expansion and the development of the company shows that doing the things the proper way, everything is possible.
이런 이 회사의 끊임없는 성장에 저도 일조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그것을 직접 옆에서 지켜볼 수 있었던 것이 큰 영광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quality가 계속 올라가고 성장하고 확장해 나가는 것이 멋졌다고 생각해 올바르게 하는 것이 정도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저도 영감을 받았습니다.
No? And for me, it was a quite a positive inspiration in my personal way.
네, 그렇습니다. 정말 라파엘 나달 선수와 기아가 함께 성장하고 손을 잡고 탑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이 만남이 더욱더 의미 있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소중한 답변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또 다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점점 장르가 후끈 달아오르는 것 같은데요. 기아 임직원이 선택한 첫 번째 순간, 바로 2022년 호주 오픈 우승의 순간입니다. 이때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두 세트를 먼저 내주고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정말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며 우승을 했거든요. 이 한편으로는 극적인 우승의 순간이 기아가 이 메이저 파트너로 후원하고 있는 호주 오픈에서의 우승이라서 더욱더 큰 의미가 새겨지는 것 같은데요. 우승 인터뷰에서 또 라파엘 나달 선수가 애정을 밝히는 또 소감도 내서 훨씬 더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기분이 어땠는지, 그리고 라파엘 나달 선수도 인상 깊었던 순간으로 기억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Yeah, of course.
네, 그럼요.
<laughs> Thanks for that.
물론이죠.
No, have been one of the most emotional moments in my career without a doubt.
일단 그렇게 골라주신 것 감사합니다.
No, it was later in my career, coming back from a tough period of time with a big injury on my foot.
제게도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에 하나인데요. 제 커리어 이제 후반부였는데 정말 힘든 시기를 거치고 제가 이제 큰 발에 부상을 입었었는데 그 부상 후에 돌아왔던 경기였습니다.
So I was not even sure if I will have the chance to play in Australia in 2022. No, but I decided to go, and
그 당시에 경기를 뛸 수 있을지조차도 몰랐었지만 이제 경기에 임하기로 결정을 했었고
was impossible to think about something like this
그래서 이런 것이 가능할까조차도 상상할 수 없었던 시절이었습니다.
while I was traveling to Australia. But the things were moving forward every day a little bit better and better, and arrived a moment to play that final.
호주로 이동을 하면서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근데 매일매일 조금씩 컨디션이 개선이 되면서 결승전까지 갔습니다.
And in the final, I remember that I was not sure if I was ready to fight for another Grand Slam, but even the things became more and more difficult after losing the first two sets, no?
근데 그 시점에도 준비가 되어 있을까? 또 다른 그랜드슬램을 위한 준비가 된 걸까라는 고민을 했었지만 특히 이제 첫 번째 두 세트를 내주면서 정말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Especially losing the second set, it was a heartbreak in that moment. But I was there, no? And it's true that in Australia I faced some difficulties with injuries, of course losing a couple of final against great, great rivals like Novak, like Roger, but always had
그렇지만 그 자리를 지켜내면서 호주에서 여러 가지 이제 부상과 관련된 어려움이 있었지만요. 또 이제 페데러 아니면 조코비치 등 훌륭한 라이벌들과 함께 경기를 치르면서
my chances, no? And I really wanted to win again in Australia since long time ago.
다시 한번 이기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I tried my best every single time to be 100% ready, but for one or another reason, I never achieved another title After 2009.
그래서 매번 최선을 다했고 100% 준비가 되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No? So this year, 2022, the most unexpected year probably, I finally made it, no?
2009년 이후에 이제 그랜드슬램을 이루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2022년에 가장 예상치 못했던 우승이었지 않은가 싶습니다.
And of course, be able to win the 21st Grand Slam at the age, I don't know, 30, 36 or 37 was for me something very difficult to imagine and very difficult to describe the feeling, no?
원하는 목표를 달성했고, 그래서 21번째 그랜드슬램을 36세, 37세였던 것 같은데 그때 그런 타이틀을 가져간 게 정말 상상하기 어려웠던 순간이고 정말 가슴이 벅찼던 것 같습니다.
And at the same time, always having Kia as the main sponsor in Australia have been an extra motivation, no?
그리고 항상 기아가 든든한
And with extra responsibility.
후원자로서 제게 동기부여를 해줬던 것 같습니다.
So finally made it.
그래서 제가 더 큰 책임감을 갖고 우승에 임했었는데요.
So for me it was a very, very happy moment and very important because at the same time I shared that victory
그래서 정말 행복하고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우승을 제가 기아와 함께 공유했습니다.
with Kia that is part of it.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말 드라마 같은 순간, 또 기아가 함께했다는 거에 자부심이 느껴지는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순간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2021년 EV6 전달식이라고 꼽아주셨다고 하는데요. 2021년 기아는 본격적인 모빌리티 솔루션 기업으로 변신을 꾀하고 있었고, 이 첫 전용 전기차로 EV6를 출시하면서 라파엘 나달 선수한테 이제 함께 해주어서 좀 의미가 컸다고 합니다. 기아 임직원들에게는 또 바로 기아의 본격적인 전동화 전환 순간에 라파엘 나달 선수가 함께 해주었기 때문에 더욱더 기억에 남는다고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나달 선수도 처음으로 전기차를 좀 주행해 보시면서 다른 어떤 점을 느끼셨는지, 또 기아의 이러한 변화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Yeah, I remember very well the ceremony because that ceremony was in Mallorca, in my academy.
네, 저도 그 당시 전달식 마요르카에서 있었기 때문에 제 나달 아카데미에서 있었기 때문에 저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So it was a special moment. Was an amazing setup, to be honest, because that court was the court that I used to practice almost every single day, and it was a special moment.
그 당시 있었던 코트가 제가 예전에 거의 매일매일 연습을 했었던 코트였던 것 같고요.
And yes, the car, when I saw for the first time the EV6, was an impact for me, and
그래서 저에게 개인적으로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EV6를 봤을 때 이 전기차가 큰 인상을 강렬하게 심어주었습니다.
driving the EV6, I really
그래서 제가 주행을 할 때 직접 운전을 하면서
was, it really was something different than any car than I drive before at the beginning.
느낌이 매우 달랐습니다.
So it was special.
기존 차와는 확연히 다른 느낌이었고요.
I enjoyed a lot the car for a few years, and have been,
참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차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몇 년 동안 실제 제가 운전하기도 했었고
as a brand, I think have been a huge step forward.
브랜드에게 있어서도 이런 전기차 전동화 전략 자체도 하나의 큰 한 단계 상승이었다고 생각합니다.
The design, the quality on driving, the quality on everything, have been so special car, and I enjoyed a lot driving.
디자인뿐만이 아니라 그 주행감이라든지 모든 그 퀄리티적으로 아주 개선이 돼 있었고 저 너무 특별해서 실제 저도 주행감을 느끼면서 운전을 했습니다.
Of course, later I moved to something bigger because my family grew, so I with the EV9 now that is it is really something else, something amazing.
나중에는 제가 가족이 좀 커가면서 좀 더 큰 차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EV9으로 업그레이드 했고 여전히 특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네.